원피스 최신 근황인데 로빈의 일상입니다. 귀여운 걸 좋아하는 로빈은 평소 밀짚모자 일당의 비상식량 쵸파에게 집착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다른 동료들 없이 단둘만 남으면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써니호가 오랜만에 섬에 도착한 평화로운 일상, 다른 밀짚모자 일당은 모두 탐험하러 나갔지만 로빈과 쵸파는 배를 지키면서 평범하게 카드놀이를 하고 있는 모습이 공개됩니다. 긴장한 쵸파를 위해 아이들도 쉽게 할 수 있는 카드게임 도둑잡기를 하고 있는 로빈은 악마의 열매 능력을 사용해 카드를 미리 보고 일부러 조커를 골라 실수인 척 져주면서 아무것도 모르는 쵸파는 이기고 있다는 사실에 정말 신나하죠. 유년 시절 악당들 밑에서 산전수전 다 겪었던 로빈은 쵸파가 카드를 고르려고 하자 혼신의 힘을 다해 나쁜 카드에는 환한 웃음을, 좋은 카드에는 얼굴을 찌그리는 살기 위해 배웠던 연륜이 깃든 엄청난 표정 연기까지 보여줍니다. 드디어 최후의 한 장, 조커가 아닌 평범한 카드를 선택해 승리하게 된 쵸파는 엄청나게 기뻐했고 로빈도 시치미를 떼고 쵸파는 카드게임을 정말 잘하는 것 같다면서 띄워줬지만 의기양양해진 쵸파는 갑자기 보기만 해도 빡치는 표정으로 로빈은 정말 게임을 못하고 상대도 되지 않는다면서 한 게임 더 해볼 거냐고 도발하기 시작하는데 개빡쳐서 예전 성격이 나오려고 하는 로빈에게 쵸파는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